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테오타운이라는 게임에서 만든 도시를 네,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인구 십삼만 칠천백육십일 명이고요. 우선 제가 구역을 다 나눠놨어요. 구역별로 살펴봅시다. 네, 빠르게 들어가죠. 우선 대충 설명만 해드리자면 여기 가운데에 보이시는 강을 중심으로 개발을 해왔습니다. 자, 그럼 구도심부터 가볼게요. 구도심은 이쪽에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대충 전력을 켜서 보여드리자면 이쪽에 빅벤 탑이 있거든요. 짝퉁 빅벤. 여기를 중심으로 한 동북부 그쪽이 구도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도심의 중심은 당연히 광역시청과 그 옆에 있는 구도심역이고요. 네, 구도심은 네, 당연히 구도심이니까 저희 도시 첫 개발 시작한 곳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이쪽 구도심에서 오양신도시 넘어가는 이 대교가 제일 교거든요. 어, 말이 나온 김에 오양신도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오양신도시는 이쪽에 북부공단 앞에 상업구역부터 어디까지냐? 이쪽 한국식 빌딩들 앞까지입니다. 물론 여기는 오창이에요. 대충 이쪽 북쪽은 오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오양신도시는 제가 실수로 이쪽 재난탭에 들어가 보면 홍수가 있는데 홍수를 시험해보다가 한번 오양신도시 삼, 오, 삼분의 이가 날아가 버린 네, 그런 역사도 있습니다. 어디 있는지 알... 제가 이 영상 하기 전에 동부공단이라는 새로운 공단을 만들었는데 수도 연결을 깜빡하고 안 했네.
네, 그런 비운의 역사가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오양신도시역이 꽤 일찍 지어진 역임에도 불구하고 유동인구가 비슷한 구도심이나 구도심이랑 동양신도시 사이에 있는 도심 선착장역보다도 훨씬 이용객이 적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네, 세 번째로 지어진 신도시인, 잠깐만요, 이거 불편한 게 있거든요. 아유, 영상 시작하기 전에 확장을 좀 많이 했었는데 이런 변수가. 오남 신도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남 신도시는 이제 최근에 제 우주 신도시도 들어오고 기존에 엄청 빌딩들이 높았던 남성 신도시까지 옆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 안 보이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오남 신도시의 최초 시작 지점은 아마도 솔직히 말하자면 이쪽 오남 신도시역 부근 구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현재 중심지는 아마도 제일 높을 거예요. 빌딩이. 제일 높은 빌딩이 위치해 있는 이쪽 제삼 상업지대 지역이고, 이쪽 큰 묘지가 하필 원래 여기가 외곽이었는데 도시 확장을 하면서 여기가 오남 신도시의 중심이 되어버린. 네. 그 다음은 남성 신도시 봅시다. 남성 신도시는 이쪽 빌딩들 있죠. 여기 잠깐만요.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포-, 펜으로 표시하고 있거든요. 이쪽 쌍둥이 빌딩 두 개랑 이쪽 아래쪽에 색깔별로 제가 빌딩 놔둔 거 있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이쪽에 대규모 상업지구. 이쪽은 제가 아예 그냥 일본풍으로 작정하고 만든 곳입니다. 물론 주거지구는 일본풍이 아니랍니다. 남성 신도시는 아마 유동인구가 제일 높을 것 같아요. 남성 신도시역이 이쪽 오양신도시, 오양신도시역, 구도심역, 도심선착장역, 그리고 오남신도시역보다도 훨씬 늦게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지하철 누적 탑승객 칠만 구천사백사십칠 명으로 제일 많습니다.
근데 하긴 여기에만 지금 천오십삼 명, 천오십삼 명, 이천백육 명, 네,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가 들어와 있, 있어서. 이쪽 주거지구는 제가 최근에 인구가 너무 빨리 줄어들길래 지금 그래프 보시면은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쪽에 인구가 갑자기 늘어날 때가 있습니다. 이때가 바로 여기가 만들어졌을 때인데요. 네, 남성 신도시는 할 게 많을 줄 알았는데 별로 없군요. 다음 가봅시다. 빠르게 가죠. 천천히 가면 지루하니까. 이쪽 오남 구도심 남성의 오양까지 했으니까 이쪽 서쪽 끝에, 서쪽 끝인데 전혀 아울, 안 어울리는 이름 동양 신도시가 있습니다. 왜 저도 동양이라고 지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동양 신도시의 중심지는 아마도 한국마을이랑 한북구 지역 제외하면은 그냥 오창동이랑 오남 신도시도 있긴 하네요. 근데 이렇게 대규모로 이쪽 두 지역을 제외하면은 대규모로 들어와 있는 건 네, 동양 신도시 해안가 지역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탁 트인 공원 도시장 몇 번 하는 거야? 네, 아무튼 이쪽에 탁 트인 공원 있죠. 이쪽이 저희 도시 최초의 대공원, 동양대공원 되겠습니다. 이쪽에 원래는 여기가 진짜 예뻤는데 고속도로랑 도로가 개통하면서 아, 이렇게 그냥 천변 그렇게 돼버렸네요. 여기가 원래 동양 호수고요. 아, 옛날에 그 모래랑 그 물, 호수도 좀 더 넓었었는데 아, 그걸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요. 네, 그러면 이쪽 안 하고 이쪽도 안 하고 바로 남부공단으로 직행합니다. 남부공단은 세 구역 남, 나눠서 설명할게요. 이쪽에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그 펜으로 이렇게 이쪽이 일 구역, 그리고 여기 넘어서 이쪽까지 이 구역, 그리고 여기 넘어서 이쪽 전체가 삼 구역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삼 구역에 굉장히 특이하게 있는데 바로 이쪽에 대규모 환승역이 있거든요. 이 남부공단 제삼 역 지하철이랑 트램이랑 버스랑 환승되는 네, 그런 역 되겠습니다. 이쪽에 트램 다니는 거 창녕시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그건 나중에 알아보기로 하고 일 구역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일 구역은 바로 위에 마을이 있어요. 이쪽 남 공단 내에서 생산하는 전력만으로는 부족해서 이쪽 북부공단 쪽에 원자력 발전소랑 그리고 구도심 쪽에 수력발전소, 이쪽이 너무 멀지만 않으면은 모든 붙어있으면 건물한테 음, 전기가 전해지거든요. 근데 여기는 꽤 멀어가지고 여기서 공급을 해줍니다. 일 구역의 중심지는 이쪽 지하철역 소방서가 있는 데와 이쪽 고밀도로 이렇게 들어있는 데입니다. 이쪽 노란색이 고밀도예요. 공업 쓰리라고 적혀있죠. 이게 공, 이게 고밀도입니다. 딱히 일 구역은 그렇게 역사가 길진 않아가지고 딱히 설명할 건 없고요. 이 구역 있죠. 이쪽 제일역이랑 매립지. 매립지도 원래 이쪽에 네 개인가 그렇게 있었는데 재활용센터랑 있죠. 그것 때문에 지금 하나 둘씩 철거했는데 한 개 남았고요. 얘도 조만간 철거할 예정입니다. 명실상부 제이 구역의 중심지는 저희 공단을 최초로 시작한 지하철역. 아, 이거 말했던가? 네, 아무튼 이쪽 지하철역 시작되어 있고요. 네, 최, 저희 도시 최초의 도로가 구도심, 오양신도시, 북부공단부터 해서 이쪽 도로부터 해가지고 제일 교 넘어서 구도심부터 쭉 해가지고 이렇게 남, 저희 도시 중심 지역 다 지나는 중심도로거든요. 아닌가? 이쪽 아닌가? 까먹었어요. 아, 여기. 아, 여기구나. 예, 잘못 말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제이 교 쪽으로 가는 거네. 뭐지? 나는 이상하긴 한데 제삼 구역 봐보죠. 제삼 구역은 이쪽 고속도로가 들어와가지고 고속도로가 오남신도시 중학교부터 해서요, 우주신도시 공항동 거쳐서 이쪽 들어오는 겁니다. 사실상 오남신도시 끝에 이렇게 자세히 보면 항만이 있거든요. 항만이랑 연결하려고 만든, 아, 왜 이래, 고속도로입니다.
이쪽 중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쪽이 제일 중심지지 않을까 생각을 들고요. 다음엔 어딜 가볼까요? 십삼 분, 지금 녹화 십삼 분 했거든요. 근데 세 번 했어요. 오 단지구 볼게요. 오 단지구의 중, 오 단지구가 특이한 점이 학교가 많아요. 네. 물론 이 두 개 학교는 칠산지구 소속이긴 한데 이 근처에 학교가 많습니다. 심지어 남성 쪽에 학교가 있는데도 오백 명, 오백 명? 아, 이쪽이 제일 적거든요. 오, 뭐야. 오백 명이네. 오백. 이쪽 유동인구가 최근에 늘어가지고 다 찬 것 같습니다. 이쪽에 한국 아파트식 그런 배열로 해놓으려고 했는데 아, 망해버린 역사가 있고요. 이쪽은 그냥 여기랑 데칼코마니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무지성 개발했고요. 여기도 그렇게 말할 건 없는 지역이라 넘어갈게요. 칠산지구 봅시다. 네, 칠산대공원이 일단 있고요. 최대 규모의 대공원입니다. 근데 대공원이 이상한 게 제가 원래 테오타운에서 도시 만들 때는 공원을 도심마다 빽빽하게 놔두는데 이쪽, 이쪽 보이시죠? 보이시죠? 도심 쪽은, 이쪽 도심 쪽에도 안 닿는 지역이 있기도 해요. 원래 진짜 여기 완전 초록색으로 칠해져 버리는데 원래 제가 도시 만들면 이 도시는 제가 공원을 많이 안 만들고 효율층, 효율충 마인드가 돼가지고 아무튼 칠산지구 대공원 되겠습니다. 칠산지구 중심가는 이쪽 보라색 건물 있는 곳이랑 이쪽 이 높은 건물 있죠. 지금 팔백십사 명 살고 있는 곳. 이건 이쪽 지역이 제일 중심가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오 단지구에서 오 단지구가 점점 커지다가 좀 남쪽까지 내려왔을 때 너무 커졌다 싶어가지고 일부를 칠산지구로 분리하고 칠산지구를 키운 거거든요. 그리고 칠산지구는 쪽 재활용센터가 있습니다.
아마도 적어도 구분의 이, 구분의 칠은 얘네가 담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쪽에 이제 원래는 주거지역이랑 떨어져 있었는데 이쪽 주거지역이랑 완전히 맞붙어 있죠. 이쪽은 상업지역이긴 한데 그래서 쓰레기 처리량이 엄-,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안 하는데 어디 있죠? 남쪽 전부 다 끝내고 가죠. 우주신도시 갑시다. 우주신도시는 또 우리 도시 최초이자 하나밖에 유일한 경전철이 들어와 있는 곳이기도 해요. 철도를 보시면, 아니, 아, 철도를 보시면 철도는 사실 워낙 방대하게 뻗쳐져 있긴 한데 경전철, 이쪽 오남신도시, 우주신도시, 브라질풍 마을을 연결하는 이 노선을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용객이 없었, 원래는 오남신도시와 브라질풍 마을만 연결하는 경전철 노선이었지만 우주신도시역이 개통되면서 이용객이 폭증하였습니다. 왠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이쪽 상업지구가 많아서 출퇴근하러 한, 된, 그렇게 는 것 같아요. 원래는 막 열 명, 열다섯 명 이랬거든요. 이쪽은 인구 제 목표가 십오만 명이거든요. 십오만 명까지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게 만든 지역이 바로 우주신도시입니다. 우주신도시가 원래 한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너무 삭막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까지만 하기로 했습니다. 가, 이거 표시 좀 옮겨야겠어요. 불편해. 그 다음 미국풍 마을 먼저 가고 그 다음에 공항동이랑 브라질풍 마을 가죠. 얘네 둘은 합쳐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생활권이 붙어있기 때문에. 쭉 미국풍 마을은 와, 도시 저장 네 번째 얼마까지 하는지 보자고. 미국풍 마을 얘는요, 원래는 그냥 이쪽, 이쪽 지역 작은 마을로 출발했는데 거의 이제 웬만한 도시, 작은 도시급으로 커졌거든요. 근데 이게 내가 플러그인을 새로 깔아가지고 구역 탭 보시면은 East Coast 유에스에이, 이게 그 뉴욕 쪽 그쪽 건물들 모아둔 건데 이쪽 건물들 멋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막 시설들 있죠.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시설들. 몇몇 갈색 시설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취수시설을 설치해놨는데 솔직히 안 보이시죠, 여러분? 안 보였으면 좋겠다. 티 안 나게 여기에다 설치해둔 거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오, 큰일 날 뻔했네. 뭐야, 갈색 얘밖에 없었어? 뭐지? 많았던 것 같은데. 아무튼 얘 분, 이 아파트 색깔이 분교랑 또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이쪽에, 오, 뭐야, 분교 하나 있었네? 도시 제작자인 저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날 만큼. 이게 게임 시간으로는 백삼 년이 지났네요. <laughs> 와, 실제 시간으로도 한 사 개월, 오 개월 그 정도 흘렀을 텐데. 공항동과 브라질풍 마을. 네, 이쪽은요. 원래는 그냥 공항, 공항만 건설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탭을 보더니 어? 저밀도 상업이 너무 적잖아. 그래가지고 저밀도 상업지구를 만들었는데 아주 조금 늘어나긴 했어요. 조금. 이쪽에 저밀도 상업 펼쳐져 있고 뒤에 주거지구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면 브라질풍 마을. 이쪽은 제가 플러그인 탐방하다가 네, 브라, 제 플러그인 탭 볼게요. 이쪽에 브라질 Brazilian Residential Pack 이쪽 이걸 찾았고요. 에이, 설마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영어 발음 좋다고 잘난 척하는 거 아니, 아니냐는 사람 없겠죠? 없겠지, 설마. 내가 원래 영어 책, 읽, 책 읽던 앤데 초반에는 그랬었죠. 이쪽 소개 끝났습니다. 마지막 이 두 지역. 근데 동부개척지 먼저 말할게요. 영상 분량 너무 길어질 것 같긴 한데 아니다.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나머지 지역은 다음 영상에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 부탁드리고요. 예, 좋아요가 한 개 이상 있어야 다음 영상 올라옵니다. 네, 구라고요. 네, 그럼 빠이.